이야, 이놈 수박 봐라. 수박 익었냐, 안 익었냐. 어? 야, 이건 떼깔떼 소리가 틀려. 이거 땄다가 안 익어버리면 이거 다 버리는데. 또 이놈도 그래? 아, 이건 더 소리가 이상한데? 요것도 이상한데? 이거 딸 수도 없고. 그러면 놔두면 밤에 지들이 온다든가 낮에 지들이 와서 다 갉아먹으면 나 키우나 마나한데? 처음 해보는 거라. 깝깝하네, 깝깝해. 어? 참, 뭐요, 귀뚜라미들이 막 낮에도 우네. 아이고, 참. 오이하고 까지는 따기는 땄는데. 아이고, 참. 나 이걸 딸 수도 없고, 말 수도 없고. 큰일이네. 어디 가서 물어보지? 아이고, 촬영 중단해야 되겠다. 비행기 소리까지 나고, 아, 다 시끄러워 죽겠네.